아, 녹화 계속 까먹는다. 미치겠다.
소리 하나.
님들 저
우리 시작하기 전에 녹화하라고 좀 말해.
힐 케어 가능, 힐 케어 가능, 힐 케어 가능, 힐 케어 가능, 힐 케어 가능.
우리 뽕겐지가 아프다.
내가 라인 해줄게.
겐지 뒤도는 거 조심. 아, 정면에 있네.
아.
아, 공싸움 한번.
아이?
어, 미친.
빼자. <laughs> 빼자.
이걸 이렇게 의문사 한다고?
아, 초월 있겠다, 이거.
뭐 이상하게 계속 맞는데? 야타랑 한조 하자마자 계속.
미안해, 우리 힐러가 야타뿐이야.
우리 야타뿐이어서 힐 안 돼, 한 명.
어이가 없네, 의의가 없어.
힐 밴 개많아. 아, 이러면
아,
야, 배리어 잠깐 내린 사이 이게 맞네.
대반데.
가까우니까 괜찮아. 천천히.
이거 초월 무조건 있겠다.
내 보기엔 갤르시 올 것 같은데.
네, 그럴게. 쟤는 우리 초월인가 인지하고 있을걸? 바탕 올라나?
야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막았어?
나 다
난 왜 맞냐.
야, 살싸움은 살아야 돼, 살싸움은
아,
아, 미친 빠지는 거 봐.
살아야 돼.
돌았네.
망치 빠지고.
나 못 막았어?
망치 자탄궁. 아, 한조궁.
막았어.
아니, 다 빠졌어, 그냥 쟤네. 뽕겐지
야타
내 궁도 빠져먹.
가자.
초월 있어. 야타 초월 하나 있잖아.
뽕겐지 가자, 뽕겐지 가자.
아, 초월 없어, 초월 없어, 초월 없어.
하면 될 것 같은데.
다 빠졌어.
아, 다 뺐어?
자리야 궁 아낄까 아니면 쓸까?
와, 시체가 앞에. 아, 아껴봐, 아껴봐.
아껴야 되겠지?
어, 이게
안 좋아.
네.
뽕개는 눌러도 돼.
안 되면 쓰는 식으로 해요. 희원님, 그리고 마이크가 좀 작아요.
네네. 아, 아.
아, 들린다, 들린다, 들린다. 오케이.
뽕개 들어갈 때 말해. 나 같이 호응해줄게.
아야, 이 개 아파.
들을게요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.
나 못 봐줘, 지금.
형, 저,
뽕 달라고?
줘봐.
가자.
라인 조심, 라인 조심.
어? 어잉?
괜찮아, 할 거 다 했어.
아, 뭐하냐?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라인짤, 라인짤.
이발이 미쳤고.
밀고 들어가, 밀고 들어가.
적팀 그거 빠졌어. 메르시 발키리.
야, 근데 자탄이래. 자리야 개빨간데? 야, 힐 가능?
야타필.
쏘리. 와, 이거 내리는 사이에 바로 맞네. 뒤에 뭐 있다.
준비님 힐 밴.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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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겐지 부좋아, 겐지 부좋아.
겐지 확인.
개피, 겐지 개피.
힐러 먼저 케어할게요.
나이스.
아, 막아, 오는 거 막아봐.
오, 나이스.
호가 막았다.
나 힐 좀.
아이, 타타, 나이스, 타타. 아이, 콜, 아이.
콜 빠졌어.
그래.
자짤, 자리야 짤.
나이스. 아, 미치겠다 진짜. 안조.
뒤에 누웠어.
한조 개빡세네.
아, 우리 힐러가 없네.
야, 뒤에.
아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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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호선이 초월 키고 달려 그냥.
나이스.
안 써도 되나?
아!
안 써도 되나?
야, 겐지 자탄, 겐지 그거 없어.
나이스, 안 써도 된다.
질풍 없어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이거 봐, 와.
질풍 없어, 질풍 없어. 겐지 질풍 없어. 나이스. 어, 뭐야. 자, 야타가 있다니.
어우, 궁 잘 들어갔다 우리.
우리 힐러 아직 못 갔어.
어.
나이스.
아, 근데 등호님도 들어보면 목소리 되게 이쁘셔.
아.
부러워.
뭐하나?
갑자기지만 <laughs> 뜬금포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야. 어.
어, 졸라 잘 써.
우리 야타치, 우리 야타이, 우리 야타이. 이제 복구 하나 빠졌고.
알갈.
겐지가 너무 못한.
아니야, 잘했어. 그 정도면 방금 다 했어.
겐지 2층, 상대 겐지 2층, 상대 겐지 2층. 내가 간다. 뚝한대, 뚝한대.
뭐야?
겐지야.
못 봤어.
겐지 보자, 겐지 보자.
쏘리 못 봤어. 와, 한조 진짜 되게 잘해 저기.
한조 2층, 한조 2층.
공 거의 다 찼어.
조심하고요.
아, 잡았다.
에잉?
왜 이걸 왜 맞아?
괜찮아, 괜찮아. 저기도 딜 한 명 없어. 야야, 방벽 방벽 뒤 방벽 뒤.
야, 방벽 깨져, 방벽 깨져. 잠깐만.
개 짜증나. 야, 궁 쓰면, 초월이면 되겠다.
아, 안돼, 나 머리만 아파.
으악. 역관광 가능? 안 되면 그냥 빼고.
막았어. 망치 막았어.
빼야 돼요, 빼야 돼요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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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나는 왔어, 일단.
야, 저기 망치 빠졌어.
확인.
우와.
야, 우리 아타일, 아타일.
형 오지? 오케이.
아, 우리 겐지구나.
아, 라인 싸움 한번 할게.
호프한테 빠졌다, 저거. 내 아니면 성광 던져줄까? 뭐야. 겐지, 겐지. 나갔네.
야, 초월 빼고 올게, 형.
나 성광 지금 없다?
해봐, 해봐.
힐한만요, 힐한만요, 겐지 힐한만.
나 힐 가능? 뒤 겐지 있는 것 같은데?
와, 나 이거 죽겠는데, 이거.
야, 라인 케어, 라인 케어, 우리 라인 케어. 뒤에 겐지, 뒤에. 아, 씨발. 아, 있는 거 같은데 아니야. 그냥 사운드 들리면 뒤라고 해.
일단 잡긴 잡았는데, 야, 우리 야타가 없고, 쟤는 딜러가 없어. 야, 이게 성광 터졌다.
위에 또 사운드!
쓸게, 이거.
위 사운드!
공 쓸게.
2층 사운드.
뒤에 다 넣었어.
아이고.
망치가 탄다고?
아니야, 궁 많아, 궁 많아, 궁 많아. 빼면 돼, 빼면 돼.
30초 막탄.
궁 쓰지 마, 우리.
시간 너무 끌었나? 망치 바로 써버려.
이거 죽을 거면 빨리 죽어야 돼. 아이고.
우우, 먹힐 뻔했어요.
홍겐지 가고, 나 정리 안 되면 자탄 써줘요.
나 타는 홍 가능?
야, 아나컷.
나이스, 멜시코.
어, 뭐야, 메르시가 있는데? 가자.
4시간. 야, 겐지 2층 있다.
방벽 개 빨리 깨져. 빨리 와야 돼.
겐지 2층, 겐지 2층, 겐지 2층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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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초월 탔어, 초월 탔어. 내려와, 위험하면.
확인, 확인.
라인 부좋아, 라인 부좋아.
라인 반, 라인 개피.
뒤에 겐지 조심, 뒤에 겐지 조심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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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 올라간다. 망치 개피.
아, 방벽 때문에 못 쳤다.
야, 제발, 나이스.
겐지 개피는 아니야?
화물, 화물, 화물 떨어지지 마.
메시카. 정말, 정말, 정말 석양 아닌가?
하필.
나구나.
자리야 먹자.
뭐야. 아껴 먹을 순 없다.
냠. 괜찮아. 이러면 이 정도면 리턴 존나 꼬였어. 우리가 앞으로 이제 압박하면 돼.
우리 화물 3명 유지.
아, 너무 앞포지션인데 나?
녹이자.
아우, 씨발. 아, 한조.
버프 하나 빠졌고.
야타야, 빠져!
나 힐 가능, 나 힐 가능, 힐 가능, 힐 가능, 힐 가능.
메르시 반.
야, 우리 라인 1조, 라인 1조.
1. 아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이스, 나이스.
흘린다.
어! 살린다. 나 왜 방에 못 산다.
겐질 좀요.
뒤 다일벤, 뒤 다일벤, 힐러 진영 다일벤.
와, 씨, 개 아프네.
아, 자탄이.
안에, 나이스.
저기 라인 거의 공 찼을 거야. 라인 방벽 깨져.
확인.
야, 화물 때문에, 화물 때문에 이랬는데.
자탄 먼저 걸어도 돼요. 호응할 수 있어.
네네.
여긴 어디로 가는 길이지?
겐질 좀요.
네, 한번 갈게요.
확인. 헐.
라인 끌고 감, 라인 끌고 감.
야, 뒤에
힐 밴, 힐 밴, 다 힐 밴, 다 힐 밴!
나이스.
겐지, 나 케어 좀.
어디,
나 죽었어.
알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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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갈이. 아, 누웠어, 나.
저 누웠어요.
미안하다.
다 넣었어, 다 넣었어.
고려했더니
아, 겐지 필요.
한번 비빌 수 있지 이거. 가능한가?
이겼다. 다 죽어가지고.
아, 망치 맞아.
다 죽어가지고.
와.
내가 먼저 죽었어, 미안.
아니야, 이거 상대 나 겐지 보려 했는데 누웠어 내가.
이거 내가 비벼야 되지.
어, 너가 가야 돼.
아, 너밖에 없어.
가는 근데?
뭐, 안 될 것 같은데.
안 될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.
안 되네. 상대 궁 있네.
이.
불가능. <laughs> 점프 뛰면서 궁 써가지고 궁 개느리게 막 진짜.
하하하.
이지라고 한 2, 3초 있었던 것 같아.